안녕하십니까. 거짓과 진실의 우종창 기자입니다. 오늘 4월 29일 오전 11시에 김기춘 청와대 비서실장이 관련된 화이트리스트 사건 파기환송심 첫 재판이 오늘 열렸습니다. 화이트리스트 사건이 뭐냐? 청와대가 문화예술계의 우파 인사들을 지원한 사건, 그 사람들 지원한 사건인데 그게 범죄라는 게 박영수 특검의 주장입니다. 화이트리스트 사건, 이건 검찰이 수사한 게 아니고 특검이 수사한 사건입니다. 1심, 2심 대법원까지 갔습니다. 근데 대법원에서 작년 11월 달에 다시 재판해라. 파기환송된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 파기환송심 재판부가 서울고등법원 제6형사부입니다. 그래서 파기환송심 첫 재판이 오늘 4월 29일 날 열렸던 겁니다. 자, 서울고등법원 제6형사부는 어떤 데냐? 박근혜 대통령 파기환송심 담당 재판부입니다. 그러니까 이 화이트리스트 사건, 이 재판이 끝이 나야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 파기환송심 재판도 아주 본격적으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화이트리스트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걸 오늘 살펴보기 위해서 오늘 법정에 제가 들어갔던 겁니다. <clears throat> 박근혜 대통령은 블랙리스트 사건, 그러니까 화이트리스트가 있고 블랙리스트가 있습니다. 블랙리스트 사건, 즉 문화예술계 좌파 인사들을 지원하지 않은 것, 그게 블랙리스트 사건인데 그 지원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박근혜 대통령은 현재 기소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원하지 않은 게 직권남용이다 해가 지금 기소가 되어 있는데, 블랙리스트 사건 역시 이것도 지금 파기환송되었습니다. 근데 그 사건, 블랙리스트 사건은 제6형사부가 아니고 제2형사부에 이게 배당이 되어 있습니다. 같은 사건이면 같은 재판부에서 병합해서 하면 되는데 따로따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블랙리스트 사건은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느냐? 똑같이 파기환송됐는데 아직도 재판 일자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제가 대법원에 확인해 봤어요. 확인해 보니까 아직도 재판 기일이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블랙리스트 사건은 언제 시작돼서 언제 끝날지 아직도 모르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제 제6형사부, 서울고등법원 제6형사부가 이제 화이트리스트 사건을 오늘 사실 결심을 한 거예요. 오늘 했기 때문에 이제 이게 끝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 사건, 바로 승마 뇌물이에요. 그 사건 이제 본격적인 재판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설명을 좀 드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오늘 화이트리스트 사건 재판에는 8명의 피고인이 다 법정에 나왔습니다. 8명의 피고인이 누구냐? 김기춘 비서실장, 그리고 3명의 정무수석, 그러니까 조윤선 정무수석, 박준우 정무수석, 현기환 정무수석, 이 3명의 정무수석하고 그 다음에 신동철, 정관주, 오도성 비서관, 그리고 허현준 행정관, 이 8분이 소위 피고인입니다. 이 8명의 피고인하고 그리고 그 변호인들이 오늘 모두 법정에 다 나왔습니다. 피고인 8명, 그 피고인의 변호인 8명에다 더 있고, 그래서 오늘 법정이 가득 찼습니다. 오늘 이제 <clears throat> 현기환 정무수석 같은 경우는 다른 사건으로 형이 확정돼 있기 때문에 현재 이제 그 교도소에 수감이 돼 있기 때문에 오늘은 기결수 복장을 하고 법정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또 이 화이트리스트 사건 파기환송심 첫 재판이기 때문에 그럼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 피고인 인정신문입니다. 인정신문. 그러니까 피고인 이렇게 세워놓고 이제 이름 뭐냐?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느냐? 당신 주소 어떻느냐? 그 확인하는 게 인정신문입니다. 오늘 이제 쭉 8명 다 세워놓고 이제 재판장이 그걸 다 물어보고 난 뒤에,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재판장이 나름대로 이제 이 사건에 대해서 재판부가 판단하는 유죄, 무죄 부분에 대한 설명을 쭉 하더라고요. 쭉 하고는 할 말이 있으면 해보십시오 하고 이제 피고인들한테 물은 거예요. 그래 되니까 이제 김기춘 비서실장하고 현기환 정무수석 그 변호인들이, 우리는 양형, 그러니까 형이 좀 부당하다. 양형 부분에 다툼이 있다. 그래서 오늘 결심을 하지 말고 한 번 더 기회를 달라. 양형 부분에 대한 변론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 두 분은 한 번 더 이제 그런 재판 기회를 주기로 했고, 그게 이제 6월 17일 날 재판입니다 하고, 나머지 6명은 뭐 다툴 게 없습니다. 그럼 다툴 게 없다면 어떻게 하느냐? 검찰이 바로 이제 구형을 합니다. 검찰이 구형을 하고, 그 다음에 변호인들이 최후 변론을 하고, 그 다음에 피고인들이 이제 최후 진술을 하는 거예요. 오늘 뭐 검사 3명이 나왔습니다. 3명이 오늘 법정에 나와가지고 오늘 뭐 쭉 구형을 합니다. 뭐 2년, 3년 하고 구형하는데 이 구형은 별 의미 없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최후 변론, 변호인들 이제 최후 변론 딱 하게 될 때 정장현 변호사가 제일 먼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이 정장현 변호사가 이 재판은 편향적으로 진행되었다. 그래서 우리는 승복할 수 없다. 그리고 우리는 무죄를 확신한다 하고 오늘 당당하게 말씀하셨고, 그 뭐 다른 변호사들도 이제 나름대로 최후 변론을 하셨고, 그 다음에 최후 진술이 되니까 허현준 행정관이 딱, 허현준 행정관이 이 피고인 순서로 따지면 제일 빠릅니다. 마이크를 잡고는 <clears throat> 이 사건은 추측성 기사에 근거한 것으로 사실관계에 잘못된 것이 많다 하라고 주장을 딱 편 거예요. 그리고 최후 진술이니까 그 얘기를 딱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신동철, 오도성 비서관도 그 비슷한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재판부에서 뭐 선고하면 좋다, 우리는 뭐 선고하는 거, 그거 뭐 따를 수밖에 없지만은 마음속으로는 승복할 수 없다 하는 그런 오늘 입장을 쫙 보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6월 17일 날 그 양형 부분에 대한 변론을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보통 한 3주 내지 4주 후에 이제 선고예요. 그래서 재판부도 그 6월 17일 끝나고 3, 4주 후, 그러니까 빠르면은 6월 말, 늦어도 7월 초에는 선고 날짜를 잡겠다. 아, 오늘 선고 날짜를 잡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제 재판부가 밝힌 거예요. 오늘 재판에서 저는 참 한 가지, 오늘 간 이유는 이 법정 분위기, 특히 재판부의 분위기를 확인하기 위해서 오늘 제가 갔기 때문에, 제가 놀라운 사실 하나를 알았습니다. 뭐냐? 이 재판부가, 그러니까 화이트리스트 파기환송심인데 이미 1심도 했고 2심도 했고 3심도 했어요. 다시 파기환송된 거예요. 그럼 쟁점이 뭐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닙니까? 어떤 거는 유죄다, 어떤 거는 무죄다, 이런 판단이 쭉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대법원에서 다시 재판하라 하니까 그 부분, 유죄, 무죄 되는 부분을 꼼꼼히 보고 난 뒤에 유죄라는 부분은 요거는 무죄인 것 같고, 무죄로 확정된 부분은 무죄가 맞고, 아, 요 부분을 유죄로 보이고 하는 재판부의 판단을 오늘 쭉 설명을 한 거예요. 아, 그걸 딱 듣는 순간에 저는, 야, 파기환송심 재판부가 사건 기록을, 이 사건의 쟁점 부분을 그래도 읽었구나. 1심, 2심, 3심 되면 기록이 엄청납니다. 그걸 언제 이 재판부 다 읽습니까? 근데 쟁점 부분을 다 보고 오늘 법정에서 파기환송심 재판부의 판단, 일부 판단 내용을 쫙 설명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의가 있으면은 이야기를 해라. 오늘 그런 재판을 한 거예요. <clears throat> 파기환송심 재판부가 이 쟁점 부분이라도 읽었다는 것은 아주 이건 좋은 징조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제가 할 일은 뭐냐? <clears throat> 이제 남은 건 뭡니까? 승마예요. 승마 뇌물이 진실입니다. 자, 이거 소위 말해서 미르재단, K스포츠재단 설립의 진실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 제2권에다가 자세히 써놨고, 그리고 이 책을 요약을 해가 제가 이제 의견서, 직권 파기를 위한 의견서라 해가 이 재판부에다, 파기환송심 재판부에 이건 제가 제출해놨습니다. 제가 이제 남은 거는 승마 뇌물의 진실을 제가 직권 파기를 위한 의견서 형식으로 써가지고 이 재판부에 제출하고, 그러면서 관련자를 첨부하는 거예요.
그럼 화이트리스트 이 선고가 6월 말에서 7월 초 사이니까 선고 딱 끝난 다음날, 그럼 재판부도 이제 조금 느긋할 거 아닙니까? 그때 제가 이걸 법원에다가 다 제출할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상주 승마 뇌물 사건의 진실은 뭐냐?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공소사실 되는 게, 자, 정유라가 상주 승마대회에 나가 2등을 하니까 그게 앙심을 품은 최서원이가 대통령한테 이야기해가지고 승마협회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다. 여기서부터 시작된다. 그러면서 이게 결국 삼성전자의 승마 뇌물까지 이어지고 하는데, 상주 승마대 그런 데가 아닙니다. 상주 승마대의 진실, 그 진실부터 제가 기록을 가지고, 그리고 특히 검찰 수사 기록이 있고 특검 수사 기록이 있습니다. 승마대에서는 이게 다 좀 다릅니다. 다 이걸 제가 교차 검증을 다 해가지고 특검 공소사실이 틀렸다, 이런 이런 증거로 틀렸다 하는 걸 제가 다 밝힐 겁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말 세 마리니까 뇌물 합하는 거. 살시도, 비타나, 라오싱 말 세 마리. 이 말 세 마리의 소유권은 처음부터, 그러니까 삼성전자하고 코아스포츠가 이 용역 계약서를 맺을 그때부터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었고, 지금 또 말 세 마리 그 소유권을 삼성전자가 갖고 있다는 그 사실은 사실조회를 통해 재판부에 제출되어 있습니다. 그걸 재판부가 읽으면 됩니다. 그 기록만. 자, 그걸 제가 하나하나 다 밝힐 거예요. 그리고 사실 특검에서 처음에는 오, 최서원 피고인이 박근혜 대통령 옷을 대신 만들어줬으니까 그 옷값 그게 뇌물이다 해가지고 옷 제작에 관여했던 의상실하고 모든 사람 다 조사를 해보니까 전혀 아니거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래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렇고 지금 대한민국의 많은 국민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게 최서원과 고영태가 뭐 불륜관계다. 전혀 아닙니다. 고영태는 자, 최서원이가 최태민 목사의 딸이라는 거, 그리고 자기가 만든 핸드백, 그게 파스텔 톤으로 된 핸드백입니다. 회색 핸드백. 박근혜 대통령 들고 다니까. 그걸 자기가 최서원한테 팔았는데 최서원이가 그걸 박근혜 대통령한테 선물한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이 그 핸드백을 가지고 다니는 모습이 사진으로 찍힌 거예요. 그걸 보고 고영태가 최서원을 소위 협박을 한 거예요. 당신 최태민 목사의 딸이라는 사실, 그리고 대통령, 현직 대통령이 최태민 목사의 딸이 선물로 한 그 핸드백을 들고 다닌다.
그 협박한 겁니다, 이게. <clears throat> 그 협박을 통해서 고영사 돈을 먹으려고 했다가 실패한 게 이 사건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특검 수사에서 다 드러나 있습니다. 제가 그것도 다 밝혀놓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사실관계는 제가 승마 뇌물 부분에서 다 밝히고, 그러면서 이제 저하고 같이 이거 직권 파기를 위한 의견서 도와주고 있는 김땡땡 변호사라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검사 생활 5년, 판사 생활 14년을 하신 아주 베테랑 변호사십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이제 소위 제3자 뇌물, 지금 박근혜 대통령한테 적용된 제3자 뇌물, 이게 이 특검의 이 논리, 이 주장이 법리적으로 잘못됐다 하는 부분을 법리적으로, 법리는 제가 모릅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김땡땡 변호사께서 자기가 직접 쓰시겠다. 그 의견서를 내시겠다는 거예요. 자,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 저 <laughs> 서울구치소에서 참 그 힘든 세월을 지금 꿋꿋하게 지금 아무 말도 안 하시고 진실은 언젠가는 밝혀질 것이다 하는 그 하나 갖고 지금 버티고 계십니다. 그 박근혜 대통령을 대신해서 저와 김땡땡 변호사가 이 직권 파기를 위한 의견서 작업, 박근혜 대통령을 대신해서 변호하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지금 많은 변호사분들께서 이런 내용을 알게 되셔가지고 지금 몇몇 변호사분들께서 일단 직권 파기를 위한 의견서를 쓰게 되면은 그걸 보여달라. 보고 난 뒤에 그 취지에 동감하면은 자기네들도 이름을 같이, 변호사 이름을 같이 넣겠다. 뭐 그런 지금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참 많은 변호사분들께서, 그리고 우종창이나 김땡땡 변호사보다도 더 고참, 더 원로 변호사들, 과거에 특히 과거에 대법원에 대법관을 지내신 그런 분들이 나서주면 더 고맙고요. 그런 분들이 같이 이름 올려놓으면은 파기환송심 재판부가 이 기록 함부로 무시 못합니다. 야, 이 승마 뇌물 잡은 이 금지 끝나면 뭐하냐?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 그래 되면은 박근혜 대통령 사건의 실체적 진실은 지금 다 드러나는 거예요. 미르재단, 케이스포재단, 그리고 언론의 광란, 그리고 승마 뇌물. 제가 책 1권, 2권을 썼고, 이제 승마 뇌물, 그거 이제 하면은 이 박근혜 대통령 사건의 실체적 진실은 다 드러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백서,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의 업적, 통진당 해산, 통진당을 해산시켰고 전교조 법외노조화 시켰고, 그리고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국정교과서 작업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좌파들이 반대해서 못해서 그렇지, 그런 작업들 그걸 다 소개를 하고, 그리고 그 박근혜 대통령의 그 위대한 업적을 이 좌파들이 방해한 그 방해한 세력들, 그들의 음모, 그것도 제가 다 소개하고 기록을 남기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재판 과정, 수사와 재판 과정에서 드러난 일부 우파들의 비겁한 모습, 비겁한 처신들도 제가 다 기록으로 남겨놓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재판이 한 40분 만에 끝났습니다. 오늘 재판 다 끝나고 난 뒤에 방청객들이 쫙 다 빠져나갔습니다. 근데 보니까 재판부가 그러니까 오늘 화이트리스트 사건 다음에 그 다음 또 다른 재판이 예정이 돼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재판부가 다 앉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방청객들 다 나오고 난 뒤까지 저도 앉아 있다가 다 나오고 난 뒤 제가 일어서 가지고 제가 재판부를 정면으로 응시를 좀 했습니다. 딱 쳐다봤습니다. 제가. 자, 이미 이 파기환송심 재판부는 제가 쓴 의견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누군지를 알고 있으니까. 자, 이제 이건, 승마 뇌물의 진실. 이 싸움 7월부터 시작한다 하는 걸 제가 좀 뭐랄까요. 그냥 각인시키려고 오늘 법정에서 마지막 딱 있다가 눈싸움 하고 나왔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건의 진실과 재판 과정을 기록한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 제1권과 2권이 출간되었습니다. 제 휴대폰 010-5307-5472번을 통해서 주문을 하면 배송해 드립니다. 교보문고나 인터넷 서점인 예스24, 알라딘, 반디앤루니스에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